안녕하세요. 하이봉 엔터테인먼트의 봉대표 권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하이봉 엔터테인먼트의 제대로 된 지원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찾는 인재는요, 가수, 뭐 댄서 뿐만이 아니라 진짜 뭐든 이제 작가, 뭐 감독, 뭐 영화감독, 많은 꿈을 키우는 친구들이 왔으면 좋겠어요. 진짜 뭐 시인도 괜찮고요. 예술적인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누구든 괜찮습니다. 마음껏 지원하세요.
난쟁이 똥자루처럼.
음. 어느 정도 이제 지원 기준을 보면은 솔직히 이 재능이라는 벽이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. 제가 한번 어느 정도의 예시를 좀 보여드릴게요. 저보다는 잘 쳐야 된다. 제일 좀 무난한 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뭐 유행은 조금 지났지만 제가 그나마 좀 마스터한 Smoke Challenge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Light it up, uh, yeah, light it up, la, la, uh, light it up. 어, 나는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야. 브레이크 없는 바이크, 택도 없는 것들은 택도 안 돼. 위로 stack it up. 나 절대 빠꾸 없는 타입. I'm gonna smoke you up, I'ma smoke you. I'm gonna smoke you up, I'ma smoke you. I'm gonna smoke you up, I'ma smoke you. 싹 다 부수고 원상복구.
오케이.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 살짝 트로트인데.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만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. 다와가는 집 근처에서 괜히 핸드폰만 만지는 거야. 한번 연락해볼까 용기 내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아쉬운 거야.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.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.
좋았어, 좋았어. 아,
못 감깁니다. 오케이, 모창하겠습니다. 하늘, 어 하늘, 많이 보고 싶어. 그 누구의 가슴에서 울고 있나요? 하늘, 어 하늘, 슬픈 성을 떠나. 오케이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재밌다.
호호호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문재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사람이 문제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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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글리 페스타네. 아, 야이, 기다. 야이, 야, 제대로 안 해? 야, 야, 봉글리 페스타네라고. 어?
예, 셰프.
예! 제가 지원 기준을 보여드렸는데요. 목감기가 너무 심해가지고 사실상 저의 모든 재능을 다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열심히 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끼가 넘쳐나고 어? 이렇게 많은 걸 할 수 있는데 A급 분들은 하이브 이런 데 가지고 B급 분들은 하이봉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혼자 서 있으니까 요즘에 또 날씨가 엄청 춥잖아요. 저는 솔직히 이 추운 것보다는 땀내가 나고 어? 아이디어도 회의해보고 영상도 찍어보고 이 조명도 어? 따뜻한 조명도 받으면서 한번 같이 영상을 제작해보고 진짜 재밌는 걸 해보고 싶어요. 이메일이 있으니까 지원을 한번 부탁드릴게요. 이건 진짜 아니 어떻게 보면 기회입니다. 이런 기회 아무한테도 막 이렇게 가지 않거든요, 여러분들. 재능을 발휘해주세요. 노래나 춤뿐만이 아니라 진짜 시인이 오셔도 되고요. 어? 원형대사 해골물이 오셔도 되고요. 예술적인 거를 펼칠 수 있는 그런 많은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하이봉입니다. 에? 따봉! 전화기 좀 봐요, 이거. 이두, 삼두, 등, 어? 하체, 어, 안 갈라지고 살짝 이런 느낌. 가슴 여기 살짝 보이면서, 음, 살짝 이런.
오드리 성대모사 가능? 오드리 성대모사.
야, 건전지 일어나!
<laughs>
학교에서 전화 왔어!
오드리, 오드리 성대모사 재밌다.